하루를 만나러 가시죠. 안녕하세요, 하루티비입니다. 오늘은 아주 역사적인 날인데요. 바로 하루를 데려가는 날입니다. 짜잔! 지금 남양주까지 도착했습니다. 드디어. 이제 시간이 이십 분 남았어요. 이십 분. 제가 준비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뚜껑을 안전하게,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매달아줬어요. 그리고 아기를 데리고 올 가방. 이렇게 제가 강아지 가방을 샀지 않아요? 이 샤넬 트위드 느낌인데 셔닐 트위드 디포독 가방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언제 쓸 날을 기대하고 있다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디포독 물병에 얼음물을, 오늘 날씨가 엄청 덥기 때문에 얼음물을 준비해봤어요. 하루가 오면 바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가방에 뭐를 준비해 왔는지, 뭐를 준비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더라고요. 이렇게 패드랑 기저귀를 혹시나 해서 가지고 오기는 했어요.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드디어 드디어 하루를 만나러 가시죠.
<laughs>